오늘 방문드린 곳은 빌라 건물주분의 SOS 요청으로 출동했습니다. 문제는 창틀 누수, 외벽 실리콘, 창틀 실리콘 다 해보셨지만 비만 오면 어김없이 물이 뚝뚝 떨어졌다고 합니다. 그 피해는 고스란히 세입자 계약 취소로 이어졌습니다. 아예 집을 보여줄 수 없는 상황까지 가버린 거죠. 게다가 이 누수는 무려 2년이나 지속됐던 문제로 그 누구도 정확한 원인을 못 찾았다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현장 점검부터 정밀 누수 탐지, <clears throat> 누수 경로 추적, 문제 부위 집중 시공을 한 번에 쭉 해결해드렸습니다. 며칠 후 건물주님이 직접 연락 주셨어요.
비가 왔는데도 누수 한 방울도 없다.
그 말 한마디에 저희도 뿌듯했죠. 실리콘 발라서 되는 누수도 있지만 원인부터 해결 안 하면 몇 년이고 고생합니다. 계속되는 스트레스, 극한설비가 완벽히 정리해드립니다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 장마철은 미리 예약 필수입니다. 네이버에 극한설비를 검색하세요.